추석 연휴 기간 열차표 예매가 어제부터 시작됐는데 올해는 표 구하기가 더 어렵다고 합니다. 경부선 등 주요 노선의 좌석이 평상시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줄었기 때문인데요. 이유가 무엇인지 이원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설, 추석 같은 명절이면 어김없이 벌어지는 기차표 예매 전쟁.
거의 한 2주 전에도 그 뭐였지 다 매진이라고 싹 다 떠버리고 그러다 어쩌다 나오면은 그것도 뭐 티켓팅 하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코레일은 승객들이 몰리는 명절엔 주요 노선에 하루 10편 정도 추가 열차를 투입해왔습니다. 지난해 추석 경부선의 경우 하루 11,000석, 경전선은 2,000석이 늘었습니다. 평상시보다 7.6% 정도 증가한 겁니다. 그런데 올해는 상황이 다릅니다. 경부선 증편은 거의 없고 경전선은 오히려 좌석이 줄어듭니다. 지난달 발생한 경부선의 청도역 무궁화호 열차 사고 여파입니다. 현재 사고 구간은 중대재해 발생으로 작업 중지 명령이 내려져 고속철 운행에 필요한 선로와 전기시설물 점검이 멈췄습니다. 현재 사고 지점을 포함해 중앙선과 대구선 등 13개 지점에서 안전을 고려해 열차가 서행 운행 중입니다. 이 구간 열차 운행은 지금도 수시로 지연되고 있어 추가 열차를 투입할 여유 시간대가 없습니다. 연휴 예매는 오는 18일까지, 이 때문에 일부 노선은 이전 명절보다 표 구하기가 더 어려운 상황입니다.
추석 때도 뭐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차가 뭐 증편이 잘 안 되고 이러면은 엄청나게 불편하죠.
안전의 문제가 얼마나 국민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지 입증한 그런 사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해소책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국토교통부는 다음 달 2일부터 특별교통대책을 시행한다며 긴 추석 연휴 기간 교통량 분산 등을 고려해 대체 교통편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원희입니다.